오늘 알아볼 것은 꺼츠당의 안티카페 토벌 사건입니다. 오늘날에도 사회 악으로 통용되는 악플, 2007년은 한데 똘똘 뭉쳐 악플을 쏟아내던 이른바 안티카페가 양산되던 시대였습니다. 이 혼란했던 시대에 1만의 네티즌들이 뭉쳐 수많은 안티카페를 토벌하여 뉴스 일간지에서도 다뤄졌던 그 사건. 자, 꺼츠당의 안티카페 토벌 사건은 어떻게 전개되었는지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설명 전에 그때 그 시절 인터넷은 어땠는지부터 보자고요. 2007년 당시의 인터넷은 팬덤 문화가 만개하던 시절입니다. 원더걸스, 소녀시대, 슈퍼주니어, 동방신기 등 걸출한 아이돌 그룹들의 활약으로 점차 자라나던 팬덤 문화가 본격적으로 꽃피우던 시대죠. 하지만 향기로운 꽃에는 벌레가 꼬이는 법, 팬덤 문화가 흥할수록 반대급부의 문제도 함께 생겨나게 됩니다. 뭐 극성 빠라든지 팬덤끼리의 충돌이라든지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큰 사회 이슈로 떠오른 것은 바로 안티팬 문화였죠. 안티가 왜요? 마음에 안 들 수도 있지 않음? 자유국가에서 비판하는 게 그렇게 큰 문제임? 그런 뜻은 아니죠. 안티팬 자체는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현상이잖아요. 하지만 당시 안티팬 문화는 어딘가 삐뚤어져 있었습니다. 일단 애초에 연령층이 어렸어요. 잼민이나 급식들이 팬덤 혹은 안티팬덤의 주류였다는 거죠. 나이를 떠나 행동만 보더라도 근거 없는 악의적인 루머가 양산되고 중립성은 개나 줘버린 비판 아닌 비난만이 가득했던 곳이 당시의 안티카페입니다. 이런 안티팬 문화가 얼마나 깊게 뿌리 박혀 있었느냐. TV에 나오는 모든 것들에 대한 안티카페가 있었습니다. 심지어는 상근이 안티카페도 있었다니까. TV가 아니더라도 무슨 몇 학년 몇 반 담임 안티카페도 있고 학교 친구를 따돌리는 방식으로 안티카페를 만들기도 하는 등 그야말로 안카 양산의 시대였죠. 게다가 2007년 악플로 인해 안타깝게 생을 마감한 가수 고 윤희님의 사건이 전해지며 악플 그리고 안티팬 문화는 사회 악으로 여겨졌습니다. 이런 팬덤 문화 과도기에 벌어진 사건이 바로 꺼츠당의 안티카페 토벌 사건인 거죠. 그 발달이 되었던 사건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할까요? 연예인 나혜미를 아시나요? 지금도 좋은 활동을 하고 계시지만 제 동년배 분들께는 거침없이 하이킥의 나혜미로 가장 유명한 그분, 이 나혜미 씨 또한 안티카페의 규모가 커지며 꽤나 몸살을 앓았던 경험이 있습니다. 엥? 뭘 잘못했는데요? 예, 하이킥에서 정일우와 러브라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게 뭐요? 예, 그게 전부입니다. 정일우를 좋아하는 팬들이 감히 우리 윤호와 러브라인을 타 안티카페형에 처한다 윤서가 하고 안카를 개설해버린 거죠. 애초에 극중 역할에 과몰입해서 안티를 한다는 것도 어처구니 없는 일인데 그보다 더 얼탱이가 터지는 건 나혜미 캐릭터의 첫 출연 날짜가 4월 26일, 안티카페 개설일은 4월 21일. 다시 말해 어떤 캐릭터인지는 뭐 알 거 없고 그냥 우리 윤호랑 러브라인을 타는 캐릭터다 라는 게 꼴사나워서 안티카페를 만들었다는 겁니다. 더 웃긴 건 사전에 소속사에서 이를 미리 짐작하고 일러주었다는 겁니다. 그만큼 이런 일이 비일비재했다는 거야. 당시 안티카페가 얼마나 쉽게 개설되었는지 대충 감이 오시죠? 하이킥 제작진들 정말 실망입니다.
네 윤호한테 5초 안에 도망가지 않으면 뽀뽀해버릴 거다라고. 그 말 듣자마자 방으로 들어가서 인형 좁혔습니다. 뭐 욕설 수준이 유치하고 말고를 떠나서 잘못하지 않았음에도 나혜미에 대한 악의적인 글은 끊임없이 쓰여졌고 결국 회원수가 3천에 육박하는 카페로 성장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를 지켜보던 한 유저가 있었는데 그의 이름은 꺼츠. 원래는 꼬추였는데 너무 좀 그래서 나중에 좀 순화시켜 직변한 게 아닐까 싶어요. 아무튼 꺼츠는 이를 보다 못해 카페에 직접 건의를 하게 됩니다. 아니 여러분들 잠시 화를 식히고 생각해봐요. 나혜미 씨는 연기자로, 아니 그 강퇴만 하실 게 아니라 건설적인 대화. 야이씨! 아 이거 못 참지. 세 번 잡았으니까 이제 실력 행사에도 정당 박입니다. 자, 선수 입장. 꺼츠는 대화가 통하질 않으니 다른 방식을 택합니다. 꽝 대 꽝으로 붙어서 이겨먹는 게 더 압도적이고 사이다긴 하겠지만 애초에 머릿수가 없으니 뭐 고려사항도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성을 탈환하는 방법으로 공성만 있는 건 아니죠. 여요전쟁 당시 서희가 쌔바닥만으로 강동 6주를 얻어왔듯 꺼츠 또한 손가락만으로 카페를 탈환할 계획을 세웁니다. 당시 카페의 통수권자를 살살 구슬려 통째로 카페를 먹어 삼키려는 것이었죠. 말했다시피 이때 안티카페의 대다수는 잼민이나 급식이었잖아요. 이들한테 제일 무서운 게 뭐겠습니까? 부모님이랑 경찰이지. IP 추적 끝났다. 간접살인 선동죄로 신고하겠다. 용의자 선상에 올린 뒤에 엄마에게 전화하겠다. 운영자가 초등학교 5학년이었대요. 얼마나 손발이 줄줄 나고 눈물이 덜덜 떨렸겠어. 기존 운영자는 사과와 함께 운영 정권을 꺼츠에게 위임한 뒤에 런해버립니다. 자, 이렇게 손쉽게 카페를 탈환한 꺼츠는 카페 배너에 승리의 깃발을 꽂아버렸죠. 호코곡 혹시 이번에도 태극기인가요? 딩요인데요? 안녕하세요. 새로운 운영자입니다. 나혜미 안티카페가 저에게 점령당했습니다. 이제부터 이 카페는 호나우딩요와 나혜미 공동 팬카페로 변경되겠습니다. 왜 하필이면 호나우딩요임? 내 하드에 유령인이 호나우딩요밖에 없었다. 3천에 육박하는 카페에 무혈 입성하여 운영권을 낼름 먹어버린 이 사건은 당연하게도 엄청난 화제를 모았고 온 커뮤니티에서 구경꾼들이 몰려들게 되었습니다. 이에 뒤늦게 사태를 파악한 기존 회원들은 여러분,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들이 노력해서 키워온 카페를 썩을 놈의 새끼가 호나우딩요 천국으로 바꿔버렸습니다. 너무 분해서 잠도 안 옵니다. 하며 농성했지만 떡밥이 순식간에 불타올라 사람들이 무지막지하게 몰려드는 바람에 기존 회원들은 눈물을 삼키며 돌아서는 수밖에 없었죠. 이렇게 다들 역관광 뽕맛에 취해 승전보를 울리는 와중이었지만 정작 장본인인 꺼츠는 더욱 웅대한 계획을 세웁니다. 나혜미 안티카페 테라포밍은 단지 디딤돌에 불과했던 거죠. 꺼츠는 해당 카페를 본부로 삼고 인터넷에 바이러스처럼 퍼져있는 안티카페들을 토벌할 조직 일명 꺼츠당을 모집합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전국구 떡밥이었기에 약 일주일 만에 1만이란 인원이 모집되었죠. 다음 타겟은 초콜릿을 불렀던 가수 이현지의 안티카페. 이번에는 인원도 모였겠다. 꽝 대 꽝으로 붙은 뒤 협상을 통해 카페를 접수하고 송지효 팬카페로 바꿔버리며 꺼츠당의 첫 원정 전투는 승리를 기록합니다. 그리고 딱 이 시기에 언론이 그들의 행보를 주목하기 시작했죠. SBS 러브FM과 MBC 변창립의 세상 속으로 라디오에서 언급되었고 급기야 그의 인터뷰를 담은 기사가 한겨레 일간지에 실리게 됩니다. 언론과 대중의 지지를 등에 업은 꺼츠당은 본격적인 토벌작전을 시행하죠. 이 와중에도 규칙이 있었는데 당시 커뮤니티들은 극성 팬덤과의 전쟁을 벌이는 경우가 잦았거든요. 실제로 안티카페의 대부분은 극성 팬덤이 만들기도 했으니 말이죠. 그럼에도 순수하게 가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곳이라며 절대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또한 공성 과정에서 최대한 욕설을 자제하자는 등 나름의 군법도 있었고요. 공성작전도 나름 다양했습니다. 먼저 안티카페에 가면을 쓰고 잠입하여 정보들을 차곡차곡 수집한 뒤 카페의 성향에 따라 운영진을 구슬린다던가 강경하게 담판을 짓기도 하고, 이도저도 안되면 퍼스나콘을 하나로 맞춰 피아 식별 수단을 갖추어 놓은 뒤 꽝 대 꽝으로 붙어 굴복시키는 등 연이어 승전보를 올렸죠. 5개월간 약 20번의 전투를 치렀고 당시 무너뜨린 안티카페만 해도 나혜미, 이현지, 강은비, 제시카, 원더걸스, 서혜림, 서빈정, 이홍기, 방상희, 소녀시대, 다시 제시카 연달아 3번, 다시 소녀시대 연달아 3번, 무한걸스, 또다시 소녀시대, 안소희, 동방신기, 슈퍼주니어까지 내딛는 곳마다 호나우딩요 깃발을 꽂으며 메이저했던 대부분의 안티카페를 괴멸시켜버립니다. 그렇지, 이게 옳게 된 카페지. 이러한 행보 덕분에 청소년들을 위한 잡지 위즈키즈에까지 인터뷰가 실리는 등 굉장히 이례적인 행보를 선보였죠. 하지만 계속해서 승승장구할 것만 같았던 꺼츠당은 갑작스레 활동을 멈추게 됩니다. 활동 중단의 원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직접적인 것 역시 수장이었던 꺼츠가 군대 크리를 맞은 것이지만 아마 인원관리의 문제 또한 만만치 않았으리라 추정됩니다. 토벌작전이 의도야 좋았죠. 악의적인 루머와 욕설로 타인을 괴롭히는 안카를 뿌리 뽑지 였지만 따지고 보면 일종의 폭력을 행사하여 강제로 카페를 탈환하는 것이었기에 안티팬에 대한 조리돌림도 필연적으로 따라붙었습니다. 실제로 당시 안티팬들을 오크라고 부르며 그들의 사진에 대고 온갖 모욕을 늘어놓는다거나 신상을 털어 학교에 전화를 거는 등 선을 넘는 행위가 다소 존재했거든요. 말하자면 안티팬과 꺼츠당은 단지 표적이 다를 뿐 그 행위 자체는 근본적으로 같지 않느냐라는 문제였던 겁니다. 실제로 꺼츠 본인도 이를 가장 우려하는 부분이라고 말했고 최종 해체 이전인 07년 9월에도 나이가 어린 사람들이 무차별적으로 공격을 감행한다는 이유로 표면적으로 한번 해체를 진행하기도 했죠. 이런 문제들이 점차 곪아오다 수장인 꺼츠의 입대를 계기 삼아 08년 2월 6개월간 이어져온 꺼츠당의 안티카페 토벌은 막을 내리게 됩니다. 자, 이들의 행보가 어떻게 느껴지셨나요? 좋게 보셨을 분들도 있겠지만 그 반대인 분들도 당연히 있을 겁니다. 솔직히 요즘 같은 시대에 이런 일이 있었다 쳐봐요. 어린 학생한테 공갈을 쳐서 카페를 강탈한 뒤 1만에 가까운 인원이 조직적으로 타 카페를 공격하고 다닌다? 아주 난리가 났겠죠. 하지만 이때는 이걸 안고도 매체들이 띄워줄 만큼 안티카페가 사회 악으로 치부되던 시대였다는 겁니다. 실제로 꺼츠당이 메이저한 안티카페를 여럿 와해시키며 그들의 규모나 결속력이 줄어들었음을 체감하는 이들이 많았죠. 비록 현재를 보면 진짜 근본적인 문제는 아직도 해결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의 일화는 안티팬 문화로 몸살을 앓던 사회의 사이다를 선사했으며 잉여력 뽐내기가 사회적인 지지를 받을 정도로 유례없는 대사건이라 칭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꺼츠당 안티카페 토벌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꺼츠 본인은 현재 딸도 낳고 잘 살고 있으며 이때의 행적을 되게 창피해한다고 하네요. 새삼 적다 느끼는 건데 격인대첩 때 압도적일만 했다. 진짜 허구한 날 싸워댔네요.
또 보죠.